홍반장 플렉스. 또 제가 아무리 품격 있는 그 코로나 격리 방송을 하려고 하더라도 결국 돌고 돌아서 먹방밖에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격리 2일차 저녁, 또 지인이 사식으로 넣어준 밥을 먹게 됐고요. 오늘의 반찬은 멀리 있는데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. 잘 안 보이시나요? 이 곰국입니다. 무슨 소뼈로 만든 곰국이겠죠. 집에서 우린 건데 이걸 이렇게 병이 날 줄 알고 그랬는지 미리 좀 이렇게 과놨다고 합니다. 곰국이 있고 밥은 왔는데 좀 덜었어요. 이렇게 하고 오늘의 메인 반찬은 이제 굴과 초간장 이렇게 있고 무채와 오이지 무침 그리고 샐러드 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무리 뭐 밥을 먹으면서 좋은 얘기를 하려고 해도 다 소용이 없고 결국 먹방으로 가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소금을 넣고 후추를 넣고 일단 대한민국의 주부들이 어디 멀리 해외 여행을 동네 아주머니랑 같이 가거나 할 때 꼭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죠. 집안에 있는 삼식이를 위해서 이런 곰탕을 우려놓는 거죠. 그래서 곰탕을 우려놓을 때 집안에 있는 삼식이들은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너무 싱겁네요. 이 샐러드에는 뭐 다른 드레싱이 없어요.
그래도 굴이라도 있으니까 훨씬, 훨씬 신선하고 밥맛이, 입맛이 도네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 샐러드에 뭐 하나도 양념이 없는 것 같아서 뭘 뿌렸냐고 했더니 뭘 뿌렸다고 하는데, 그래서 다시 가져왔어요. 좀 더 달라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프렌치 레몬 드레싱이라고 하네요. 이걸 지금 제가 추가로 더 뿌렸습니다. 그래도 그냥 풀만 먹는 것보다는 훨씬 뭐 드레싱이 필요할 것 같아서 먹어볼게요. 이제야 좀 맛이 나네요. 지금도 그 코로나 상태가 약을 먹으면 한 약 기운 동안에는 좀 낫는 것 같다가 약 기운이 떨어지면 다시 또 으슬으슬 좀 추워지는 그런 걸 되풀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열심히 그 영양 보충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또 이 음식의 맛을 제대로 느끼기는 힘듭니다. 여전히 그 냄새를 못 맡고 있고 맛도 충분히 느끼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냥 갖고 있는 게 시간이니까 천천히 오랫동안 씹는 게 그게 이제 방법인 것 같아요.